중앙식과 개별식을 일단 큰 덩어리로 특징을 한번 구분을 살짝 해보고 나서요. 그 다음에 공기방식에서 덕트마다 종류가 어떻게, 뭐 수방식도 세부적으로, 냉매방식은 어떻게, 이렇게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중앙식이란 것은 염두에 둔 게 뭐예요? 기계실이죠? 이게 기계실이에요. 자, 기계실에 중요한 장치들이 다 들어있어요. 공조기 들어있지, 보일러, 냉동기 다 들어있지, 송풍기 들어있지, 뭐 중요한 설비들은 다 있고, 요 방으로 넘어오는 것은 천성으로 덕트만 이렇게 쫙 뽑아가지고 이렇게 취출구만 구멍만 있다든지, 아니면은 보일러, 냉동기, 온수탱크, 냉수탱크 다 있고, 순환부품도 다 있고, 방으로 들어올 때는 배관 하나만 쪽 뽑아가지고 팬코일 유닛만 딱 놔뒀다든지 이런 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기계들이 기계실에 집중되어 있죠.
네.
네, 기계실에 장치가 기계실이 어때요? 집중되어 있죠?
네.
기계실에 집중되어 있으면은 점검하기가 수월할까요? 불편할까요?
서울.
수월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홍수다.
한 곳에서만 일 보면 돼요. 이게 떨어져 있으면요, 기계 하나 점검하고 그 다음 점검으로 가려면 한 500m 떨어졌어. 얼마나 불편해요? 한 곳에서만 하면 돼요. 장치가 기계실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점검, 보수가 어때요?
용이하다.
용이해요. 특징 중에 하나죠. 그런데 빌딩이 예를 들어봅시다. 100층 빌딩이에요. 100층 빌딩인데 중간에 뭐 한 20층씩 정도씩 잘라가지고 공조를 쪼갰다고 쳐봐요. 부분적으로. 기계실을 중간중간에다 뒀어. 예? 한꺼번에 100층을 다 담당하는 기계실은 너무 규모가 커지니까요.
네.
예, 층별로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그런 완전 고층 빌딩은 그렇게 중간중간에 공조실을 둬야 돼요. 그렇게 해서 쫙쫙쫙 보내주면 되는데 100층 빌딩인데 한 층에 방이 50개씩 있어요. 방이 5,000개, 몇 개? 5,000개인데 5,000개를 개별식으로 해서 개별 공조를 소형 공조기를 해갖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근무를 해라 그래요. 이교대로 들어가자 하루 만에 사표수가 나와요. 공조기를 5,000개를 놔두면 어떻게 해? 한 사람당 내가 2,500개 점검할게, 네가 2,500개, 그럼 못해요. 이렇게 분산되어서 흐트러져 있으면 점검하고 보수하기가 어때요? 일거리가 많아져요.
기계실에서 딱 점검 중요한 거 하고 덕트는 덕트대로 놔둬서 1년에 한 번씩 로봇 청소기로 해서 한번 쭉 훑어갖고 청소하고 끝나야지. 이거 어떻게 다 점검을 합니까? 어렵겠죠?
네.
좀 전에 누가 대답했어요? 집중되어 있으니까 보수 점검하기가 어렵다? 그럼 근무 안 해야죠. 응? 이것은 분산되어 있어서 장치가 어때요? 분산되어서 설치하죠.
네.
그러면 그만큼 점검 보수가 어때요? 어? 점점점 늘어나는 거죠.
네.
그래서 점검 보수가 불편해요. 단 이거 하나만 갖고 있을 때는 상관이 없어. 그러나 이게 어쩔 때 많을 경우죠. 그래 안 그래요?
네. 네.
예, 실이 어때요?
아,
많을 때, 실내 이런 공간이 많을 때, 구별된 이 구역된 이 구획된 실이 많을 때는 되게 복잡해요. 에어컨을 방마다 해놨다. 물론 이렇게 하나하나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 있는 거 좋죠. 근데 방이 막 늘어나면은 소형 공조실이 있어갖고 서재에서 짝짝 싸주면은 편하죠. 왜? 점검할 때 거기 가서만 기계실만 점검하면 돼요.
네.
일거리가 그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두 번째, 대규모 빌딩에서는 설비비가 절감돼요. 알겠죠?
예.
대규모라고 하는 경우는 빌딩이 지금 제가 5층 개 방이 있는 거 이야기했어요. 100층 빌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개별식으로 놓으려면은 소형 공조기를 5,000개 놔야 돼요. 보통 일이 아니죠.
네.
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대규모가 되면은 오히려 설비비가 어쩐다? 절감이 된다. 그렇다고 해서 빈대 잡는데 초가삼간 태울 수는 없다고. 조그만 곳이에요. 면적도 좁아요. 그냥 대략 에어컨 하나만 놓으면 좋겠어요. 각 개별식으로 해서 개별적으로 해서 패키징이나 룸 에어컨 하나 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창하게 마치 여러분이 3,000원짜리 라면 하나 먹고 커피는 10,000원짜리 마신다고 집이 조그마한 20평인데 공조실을 그것도 중앙 공조를 하고 싶다고 옆에다 기계실을 만드는데 기계실이 100평이야. 집은 20평이야. 배보다 배꼽이 더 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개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소형이고 장소가 적고, 에? 컨트롤할 부분이 좁을 때, 장소가 적을 때 부분적으로 이렇게 할 때 유용한 방식이다. 이겁니다. 알겠죠?
네.
그렇지 않으면 진짜 번거로워져요. 그 다음에 중앙식은 <clears throat> 기계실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주로 이제 기계실에서 사용하는 중앙식의 대표적인 방식이 뭐냐? 공기 방식이에요. 공기 방식. 덕트를 이용한 방식. 그래서 어떤 설명에는 그렇게 나와요. 덕트가 차지하는 공간이 넓다. 쓰잘데기 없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니, 수방식도 있어요. 사실은 수방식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요걸로만 보시고, 하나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중앙식은 각실 제어가 곤란하다. 각실 제어라는 것은 각 방마다 온도 습도 조절하는 것을 말이에요. 알겠죠?
네.
이 각실 제어라는 용어는 뭐냐면 각 방마다 온도, 습도를 조절하는 것이 어쩐다? 곤란하다. 이유, 기계실에서 그냥 한 가지로 보내는 거예요.
네.
골라서 먹는 베스킨 라빈스가 아니에요. 그냥 조절하면 조절한 대로 보내면 그냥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상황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보죠. 우리 교실은 넓어요. 사람 수도 많아요. 근데 똑같은 양만 들어와. 근데 옆방에는 사람이 없어요. 한 명밖에 없어요. 좁아요. 그럼 거기는 춥다 그래. 예를 들면 공조를 했다고 할 때 여기는 후끈후끈해. 그러니까 방마다 온도가 차이가 생겨도 똑같이 이렇게 쾌적하게 맞추기가 사실은 어려워요.
어려워.
그래서 부분 공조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존으로 나누는 게 필요한 거죠. 정 조절이 안 되면 뭐예요? 거기는 개별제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 되겠죠.
네.
네. 어쨌든 간에 공조의 목적은 뭐예요? 다 동일하게 쾌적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죠?
네.
근데 여기는 개별식은 최대 좋은 점이 뭐예요? 장점이. 각실 제어가 어쩐다?
네.
용이하다. 제가 분명히 여기는 곤란하다 그랬어요. 곤란하다. 곤란하다. 근데 불가능하다라고는 안 썼어요.
네.
곤란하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곤란하기 때문에 곤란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방안이 어때요? 마련되겠죠. 보완책이.
네.
보완책을 마련하다 보니까 방식이 점점 복잡해져서 설비가 어때요? 비용이 많이 들게 되는 것도 있고, 되게 복잡해. 시스템이 점점. 왜? 각 방마다 하려고 보니까 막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동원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기계실에서는 한 가지로만 보내는데 100층에다 다 한 가지로만 보내는데 다 100층마다 사연이 달라. 100층에 입주해 있는 사무실 사장님들이 여름에도 보일러 떼는 사장님도 있고 겨울에 에어컨 트는 사장님도 있다고 쳐봐요. 그런 온도 차이를 좋아한다고 쳐봐요. 아니 그럼 어떻게 제어를 하겠어요? 못하겠죠.
네.
그럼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각 방마다 하기가 곤란해요. 기계실에서 한 번에 보내버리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어때요? 건물 빌딩 주인이 그러죠. 아, 다 떼어버릴 테니까 알아서 해. 각 개별적으로. 대신 임대료에서 빼줄 테니까 알아서 해. 예. 관리비 빼줄 테니까 알아서 해. 그렇게 나오면 이제 빌딩 너저분하게 되는 거죠.
다 사무실 갈 때마다 다 실외기 다 빼가지고 에어컨 달아야 되는데, 그러게 되면 이제 빌딩이 아니라 완전히 누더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뭐 기계실 이제 도입 이렇게 설치해서 중앙식으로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예, 그나마도 그렇게 하면은 이런 특징 때문에 완벽하게 되는 것은 사실은 어쩐다? 없다라고 합니다. 개별식이 그럼 다 좋냐? 그렇지 않아요. 불편하고 오히려 대규모가 되면은 대규모 방이 많아요. 대규모라는 것은 실의 수가, 각 실의 수가 어때요? 늘어나. 많을 때. 대규모일 때는 설비비가 증가해요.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이, 에어컨 한 대 살 때보다 100대 사면 더 DC 해주지 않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총액을 따져보면은, 비용이 어떤다? 증가하게 된다. 관리하기도 되게 번거롭고, 보수 점검하기도 번거롭고, 일거리가 많아져요. 네. 그래서 이런 장단점이 있다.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오른쪽 지울게요.
네.
지금 이 중앙식으로 나오는 게 이게 뭐냐? 이게 이제 공기 방식이 있고, 뭐가 있다고요?
아,
수방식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로 이제 집중적으로 요 두 개를 쭉 분류해서 특징 같은 거 그림도 그릴 거예요. 어떻게 순환이 되는가 그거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개별식에 대한 간단한 개념, 종류, 특징 이렇게 하고, 정리를 하면은 공조 시스템, 공조 방식에 대해서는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이 시간 초입부에 이야기했던 각각의 뭐 가열기가 뭐고, 냉각기가 뭐고, 가습기가 뭐고, 방습기가 뭐고, 에어필터가 무엇이고, 이런 것만 종류, 특징, 명칭 여기만 딱 정리하면은 거의 다 공조 시스템이 끝나지 않나, 진도상으로 그렇게 됩니다. 중앙식과 개별식은 대체적으로 이런 특징이 있다고 했어요. 중앙식에서 각실제어가 곤란하다. 그러나 대규모일 때는 설비가 절감된다. 따라서 빌딩일 때는 필수적으로 중앙식을 채택하면 유리한 점이 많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앙식을 다음에 공기하고 수방식이 있는데, 이걸 이제 큰 특징을 요걸 비교를 하고 이 시간 마칠게요. 그 다음에 각각 세분화된 것은 다음 시간에 정리를 합니다. 예. 공기 방식은 수방식과 어떤 차이점이 있냐. 먼저 이게 그 냉매 공부할 때도 암모니아, 프레온 이렇게 하면은 특징 비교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그 원리를 하나씩 생각하면서 외우시면은 굳이 막 머리 써서 안 외워도 외워집니다. 공기 방식은 조절된 공기를 실내에 공급하죠. 조절된 공기를 실내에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근데 조절이 안 됐어, 수방식. 뭐냐, 그냥 온수, 냉수를 실내의 팬코일 유닛으로 보내요. 알겠죠?
네.
실내 설치된 FCU에 공급하는 거죠? 물을 보내는 거예요, 물. 자, 그럼 가장 큰 차이점이 뭔가 보면 공기방식, 청정도 다운. 이유가 있어요. 왜? 조절된 공기, 늘 공기를 새 공기를 보내요. 실내 공기를 빼내요. 또 환기에. 빼내고 그냥 새 걸로 보내죠. 새 걸로 채워줘요. 그러니까 늘 깨끗해요. 실내 공기의 청정도가 좋죠. 온도 조절, 습도 조절 탁월해요. 청정도뿐만이 아닙니다. 온도, 습도 조절도 탁월해요. 그렇죠?
네.
양호한 편이에요. 이제 양호하다 하는 것은 온도 조절이 더 잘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양호하다. 그러나 양호하다라고 한 이유는 각실 제어가 되냐 안 되냐. 각실 제어가 비교적 어때요? 곤란해요. 왜? 덕트를 통해서 보내요. 덕트를 통해서 보내서 기본적으로 실내 그냥 무작정 보내는 방식으로 제일 처음에 태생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이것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각실 제어가 잘 안 되는 단점이 있는데 이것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엄청 복잡한 방식들이 많이 생겨났다. 그 배경을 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알겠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생겼던 맨 처음에 발전을 했던 공기 방식보다도 지금 공기 방식은 엄청 복잡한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 그러려면은 좋게 하려면은 뭐가 반드시 따라야 돼?
오.
돈이죠, 돈. 그러니까 빌딩을 세우는데 배보다 배꼽이 더 커. 예를 들면 골조하고 뭐하고 설계비가 한 100억 들었어. 근데 공조만 하는데 500억 들었어. 그러면 안 하는 게 낫다. 밸런스가 있어야죠. 경제성이 있어야 되고. 무작정 좋은 걸로 하면은 그 투자해놓고 무엇을 유적지로 만들 일이 있어요. 박물관으로 유적지로? 그런 건 아니잖아요. 사람이 사용하는 건물이란 말이에요. 이용하고 활용하고 본전을 뽑아야 돼. 경제성을 생각해야 돼, 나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방법에 해서 복잡하게 하면 할수록 돈을 들이면 들일수록 할 수는 있죠. 하지만 한계가 있는 거죠. 점 때문에. 응?
그 다음에 이것은 청정도가 나빠요. 왜? 공기를 공급 안 해요. 물만 넣고 실내 공기는 그냥 갇혀 있어요. 실내 공기는 그대로 갇혀 있어요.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하거나 별도의 환기장치가 없는 한은 청정도가 꽝이에요. 짝꿍이 끼워놓은 방구도 그대로 순환하고 있어요. 청정도가 나쁘다. 그러나 좋은 점이 뭐가 있느냐? 각실 제어가 우수하다. 이유가 있어요. FCU마다 조절 가능해요. 세게 틀고 약하게 틀고 멈추기도 하고 FCU만 각 실내에 있는 팬코일 유닛 장치를 틀기도 하고 많이 틀기도 하고 적게 틀기도 하고. 이래서 각 실마다 알아서 틀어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 자체가 열용량이 크죠.
예.
이건 공기죠.
예.
공기는 열용량이 커요, 안 커요? 안 크죠. 공기는 열용량이 작다. 열용량이 작다란 말은 공기 자체가 냉기나 열기, 온기를 많이 머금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실내 공기를 조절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게 지나갈 때까지 점점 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실내 공기를 조절하려면은 열용량이 작기 때문에 영양가가 적으니까 양이라도 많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송풍량이 어때야 돼요? 당연히 많죠. 송풍량이 많아야 돼요. 송풍량이 많아야 된다는 것은 동력 소비가 어때요? 아, 당연히 동력 소비 크죠. 동력 소비가 크다. 근데 여기는 물이에요. 그쵸?
예.
물은 열용량이 커요, 작아요?
커요.
크죠. 지구상에서 비열이 가장 크고 열용량이 가장 커요. 열을 많이 머금을 수가 있어요. 열용량이 크기 때문에 자체가 물이 실내까지 운반이 될 때 온도 변화가 적어요. 응? 네, 그리고 온도 변화가 적기 때문에 장치 온도 변화가 적은 거예요.
예.
순환 펌프만 사용하는데요. 동력 소비가 어때요? 작아요. 적게 돼요. 순환 펌프는 전기 별로 안 잡았습니다. 송풍기 모터가 훨씬 전기를 많이 잡아요. 송풍기보다 이제 더 많이 잡아먹는 거 압축기, 컴프레셔. 점점 더 이렇게 세집니다. 소모량이. 그래서 이제 이런 대표적인 특징들이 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덕트를 통해서 보내야 돼요. 덕트. 그래서 덕트 공간, 영어로는 또 스페이스라고 나와요. 아, 참나. 덕트 공간이 많이 차지해요. 예?
예.
어디에 차지해 덕트 공간이? 벽이에요? 바닥이에요? 천정이에요? 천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덕트 공간이 차지한다는 말은 천정이 높아야 돼요. 그렇죠?
네.
천정이 높아야 된다는 말은 한 층마다 층별로 높이가 높아야 된다. 층고가 높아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문제가 되는데 건물주가 건물 올릴 때 한 100m까지만 올리고 싶어. 콘크리트 부숴가지고. 근데 성냥갑 마냥 한 3m만 잘라가지고 33층으로 짓고 싶은데 굳이 공조방식, 공기식으로 해서 덕트 설비를 해야 된다네. 그러니까 덕트 들어갈 공간, 뭐 할 공간 해보니까 한 3.8m는 해야 될 것 같아, 한 층에. 그러다 보니까 잘 해보니까 원래 33층까지는 지으면은 한 층에 방 10개씩 나누면 330개 하고 사무실을 330개면 임대료가 100만원씩 해서 330개니까 3억 3천만원씩 벌겠다. 이렇게 계산했는데 공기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25층으로 준 거예요. 왜? 층고가 높아야 돼. 그러면 경제성이 떨어져? 아니면 좋아져? 그러면 건물주 입장으로 보면은 똑같이 돈 들이는데 이왕이면 타닥타닥타닥 해가지고 방 많이 많이 하고 임대료 많이 받는 걸로. 이게 경제적으로 불리해요? 유리해요?
분리.
이건 불리한 편이에요. 층고가 자꾸 높아지니까. 제일로 불리한 거. 100m짜리 건물을 짓는데 한 층이야. 위에까지 빵 뚫렸어. 임대도 못 해줘. 로비로 끝나. 들어와가지고 100층으로 뚫렸어. 이런 황당한 건물이 있다고 쳐봐요. 그럼 뭐하러 졌어요, 그거? 쓸데없는 거죠? 근데 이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덕트공간이 불필요하죠?
네.
그렇죠?
예.
덕트 공간이 필요가 없어요. 천정이 낮아도 돼요. 단 주의할 점. 실내에 배관이 너줄너줄 돼요. 맞죠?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누수, 동결, 동파. 어때요? 위험이 있다. 우려가 있다. 알겠죠? 관리를 잘못하면 누수가 되거나 지저분하죠.
네.
덕트는 그렇지가 않죠. 공기니까. 공기가 얼어요?
아니요.
그것은 개구리가 수염 나가지고 네, 그러는 것하고 비슷해요. 진짜 또 어디 수염난 개구리 찾으러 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아무튼간에 이런 크다는 특징이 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요. 가장 여기서 뭐냐? 청정도, 각실 제어. 알겠죠?
네.
청정도, 각실 제어. 또 하나, 동력 소비. 예?
네.
동력 소비 크다. 동력 소비가 어쩐다? 작다.
이 특징만 정확히 머릿속에 놓고 나서 나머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큰 틀이 잡힌다. 그러나 이게 두 개 다 중앙식이죠. 중앙식인데도 불구하고 중앙식 중에서도 각실 제어가 우수한 것이 있어요. 수방식은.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각실 제어가 각 방에서 마음대로 난방 냉방이 마음대로 되는 것. 그게 뭐냐? 개별식이에요. 개별식이 가장 탁월하다고 봐요. 요 방 하나만 온도 딱 맞춰가지고 패키지 에어컨이나 공조기 딱 틀어버리면 그 방만 딱 세팅해줘 버리고 다른 방이 어쨌든지 말든지. 아시겠죠?
네.
네. 여러분이 봅시다. 공조는 결국에는 뭐냐? 나 혼자만 편하면 돼. 내 방만, 옆방은 신경 안 써. 왜? 실내에 있는 사람이 쾌적한 것이 목적입니다. 그렇죠?
네.
누가 있는 실내에?
네.
그렇죠. 내가죠. 내가. 참 이기적인 거예요. 이기적인 거예요. 다른 데 죽던지 말든지 내가 있는 이 곳, 이 공간이, 이 공기가 쾌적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있는 공간이 조절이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해요. 공조에서. 특징 부분에서.